이 구술시험이 정말 공포의 순간인데 갑자기 밑도 끝도 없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.
네.
학생들 입장에서는 허를 찔리는 거죠, 항상.
네.
이 못 당하는 거죠.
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닥터를 만나는 시간 대한닥터 후 오늘의 닥터 만나봅니다. 소개해 주시죠.
네, 한국 미생물학의 정말 대표적인 그 학자분이시고요.
네.
또 기인으로도 또 소문이 많이 난 그런 기용숙 선생님입니다.
오. 네.
황해도 분이고요. 이제 그 평양고등보통학교를 다녔어요. 그러니까 특히나 생명에 대한 그 의문, 예, 예.
음.
뭐 어떤 생명, 그러니까 탄생부터 뭐 여러 가지 왜 살까, 왜 사람은 또는 동물은 왜 사는 걸까, 뭐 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엉뚱한 의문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다고 해요. 요게 면역학 강의입니다. 면역학 강의. 이제 좋아했던 강의 중에 하나고요.
음. 음.
유일준 주임교수 미생물학, 바로 이분이 기용숙의 첫 번째 스승이죠.
네. 그러다가 이제 스승님이 또 권유를 해주세요. 다롄 만철 연구소로 가라. 그 이유가 있나요? 가서 뭐 어떤 일들을 하셨을까요?
저 연구소가 남만주 철도 주식회사 위생연구소라고 해가지고요. 이제 일본이 만주를 침략해서 이제 만주를 이제 나중에 장악하고 하잖아요.
네.
예, 만주의 어떤 위생 상태나 만주의 질병, 만주의 풍토병 이런 것들을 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 예. 그러기 위해서 만든 국책연구소입니다. 근데 저기가 아주 그 내공이 대단한 연구소거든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수석 졸업생이자 또 유일준 스승 입장에서 애제자인 바로 기용숙 선생님을 저 연구소에 보낸 거예요.
네. 음. 네. 그럼 연구소 갔을 때는 거기에서 또 따랐던 스승이라든지 선생님이 계신가요?
있어요. 예. 두 번째 스승이 있습니다. 그 안도라고 하는 저 연구소의 아주 핵심 인물이었는데요.
네. 음.
이분이 이 미생물학 쪽에 아주 대가입니다. 이 안도라는, 그러니까 유일준 선생에 이어서 또 두 번째 스승을 만나서 거기에서 또 연구, 실험, 뭐 많은 기법들을 많이 배우고 또 그걸 토대로 해서 박사 논문을 쓰고 이런 과정을 거친 거죠.
음. 음. 네. 음.
페스트균에 대해서도 연구를 많이 합니다.
아.
페스트균. 왜냐면 1910년대에도 이 만주에서 페스트가 한번 크게 일어난 적이 있고 그랬거든요.
음.
기용숙 선생님도 거기에서 페스트균이라든가 폐렴구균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연구, 실험 이런 것들을 이제 하게 된 거죠.
네. 아. 네. 그리고 만철연구소 나오시고 나서는 돌연 동산병원으로 가시거든요. 대구에 있는.
이제 저분이 일본의 국책연구소의 연구원으로 있으면서도 역시 한국인인 거예요. 즉 이제 민족의식은 고스란히 가지고 있단 말이죠.
네.
그 독립운동 세력에게 경제적인 지원, 이제 해온 거죠. 예. 근데 아마 이제 그런 것이 뭔가 문제가 되고 하니까 이제 스스로 사표를 내고 동산병원으로 이제 취직을 한 거죠. 예.
기용숙 선생은 한평생 실험실 그리고 전염병에 창궐한 현장을 오갔다고 들었어요.
네, 해방되고 나서 이 기옥 선생님은 그 미 군정청의 그 연구소에서 이제 일을 하세요. 뭐 솔직하게 이제 해방 후에 이제 너무나 후진국이다 보니까 이게 전염병의 온상이었던 거예요. 예. 그러면서 이제 전염병의 현장에 직접 나가서 모든 걸 이제 조사하고 실험하고 연구를 발표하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
네. 기용숙 선생이 또 지난 시간에 뵀었던 감염내과학계 이제 대부이신 전종휘 교수님하고 인연이 있다고 들었거든요.
예, 두 분은 그냥 바늘과 실이에요.
네.
바늘과 실 관계.
네.
6년 선후배 사이인데 사실 미생물학이나 감염내과나 어떻게 보면 이게 한쪽은 기초의학, 한쪽은 임상의학이라는 것만 다르지 어떻게 보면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두 분이 항상 콜레라든 일본 뇌염이든 무슨 장티푸스든 뭐 항상 그 현장에는 두 분이 같이 뛰어가는 거죠. 예. 그래서 기초의학자 입장에서 그다음에 임상의학자 입장에서 그걸 서로 서로가 상호 보완하는, 예, 정말 황금, 뭐랄까요, 황금 투톱이에요.
아. 네.
이 두 분이. 예.
교수님으로서는 어떤 스승이셨어요?
학생들한테 굉장히 엄격하죠. 엄격하고 이제 기인으로 소문이 난 가장 큰 이유는 역시 학생들이 기인으로 봤기 때문인 거예요. 그래서 시험을 치는데 항상 엉뚱한 문제를 낸다는 거죠. 수업과 상관없는 문제. 특히 구두시험, 구술시험이 있거든요. 이 구술시험이 정말 공포의 순간인데 갑자기 밑도 끝도 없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.
네.
미생물학 시간인데 갑자기 뭐 이 중에 담배 피는 사람 손 들어봐.
네.
담배 왜 펴? 뭐 이런 식으로 갑자기 그 정말 난데없는 질문을 던지는 거고요.
네.
그렇게 이상한 질문을 던지는데 그럼 학생들은 이제 순간 본능적으로 이제 막 이렇게 뭐 이제 뭐랄까요, 당황한 상황에서도 뭔가 그래도 말을 해보려고 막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난리가 난다는 거죠.
정말요?
자네는 모르면 모른다고 할 것이지 왜 아는 척하느냐, 왜 억지로 억지 논리를 왜 끌어내느냐. 학생들 입장에서는 허를 찔리는 거죠, 항상.
네.
이 못 당하는 것.
오늘은 우리나라 미생물학 감염학의 기인이라 불리었던 개척자 기용숙 선생을 만나봤습니다. 당신의 열정적인 삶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방역강국 대한민국이 있었던 거 아닐까요? 오늘에서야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흥미로운 의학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
네.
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!
안녕.